증류수 8ml와 황산 4ml를 이용하여 6몰의 황산용액을 만들어 볼까요?
증류수가 있는 메스 실린더에 황산 용액을 붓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황산은 강한 탈수성으로 튈 수 있으므로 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황산철 13.5g을 준비합니다. 황산철과 물 28ml를 준비합니다.
황산철을? 황산철이죠.
황산철을 물에 넣고 가열하면서 녹입니다. 녹이는데 오래 걸리니 친구와 번갈아 가면서 하세요.
안 그러면 팔 아파요. 조금 식히니 색이 황토색으로 변해버렸네요.
이거는 Fe2+ 이온 때문입니다.
여기에 아까 만든 묽은 황산용액을 넣고 저어주면 짜자잔, 황산철 용액 완성!
아질산 나트륨 3분의 1 작은 스푼을 피스톤에 넣습니다.
여기서 너무 많이 넣어주면 터지니 주의하세요.
아질산 나트륨 이외의 공기는 빼버립니다. 작은 피스톤에 3ml의 황산철 용액을 준비하세요.
다음 더 이상 사문화공사 안 하지. 사문화공사 4강.
큰 피스톤에 황산철을 넣어 반응시킵시다. 발생한 일산화질소 기체가 산소와 만나면 드디어 이산화질소 기체가 되어 포집되니 완료되게 됩니다. 차가운 물을 준비하시고요.
이산화질소 기체를 물에 넣습니다.
색이 연해진 것이 보이시나요?
다음은 뜨거운 물을 넣어봅시다.
오, 요번엔 확실히 색이 진해졌어요.
압력을 가하면 색이 진해졌다 다시 연해집니다.
아예 세게 눌러보겠습니다.
자신의 힘을 믿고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터지면 몸에 해로운 이산화질소 기체가 빠져나와요.
안녕하세요. 화학동아리 ECHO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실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이산화질소 기체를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이산화질소 기체는 황색 기체로 저희가 실험하다가 냄새를 맡아봤는데 영 좋지 않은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이산화질소 기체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요? 이산화질소를 모으는 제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앞에 나온 동영상에서는 질산용액과 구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저희는 좀 다른 거, 복잡한 거를 해보기로 해서 황산철 제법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황산철 제법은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저희 학교에 모든 시약과 용액이 구비되어 있어서 저희가 황산철 제법을 시도를 해보기로 했고요. 황산철 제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영상에서 하얀 아질산 나트륨과 황산철을 녹인 황산용액이 만나면 여러 물질들이 생기는데 그 중에는 일산화질소가 있습니다. 그 일산화질소 기체가 산소와 만나게 되면은 황색의 이산화질소 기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기체 상태로 마시면 매우 위독하므로 많이 마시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앞에까지는 화학 반응식이 많이 <laughs> 어려웠죠? 이제 우리가 기다리던 화학평형 반응식이에요. 갈색 이산화질소가 무색 사산화질소가 되는 반응이 정반응, 사산화이질소가 이산화질소가 되는 반응이 역반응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정반응에서 이산화질소 분자가 두 개가 모여서 하나의 사산화이질소를 이루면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동영상에서 주사기를 차가운 물에 넣으면 색깔이 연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은 차가워지는 온도의 변화를 줄이기 위해서 열이 발생하는 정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산화질소는 줄어들고 사산화이질소가 더 많아지죠. 그래서 색깔이 연해지는 겁니다. 반대로 역반응에서 사산화이질소 분자 한 개가 두 개의 이산화질소 분자가 되려면 주변에서 열을 흡수해야 됩니다. 주사기를 뜨거운 물에 넣으면 색깔이 진해지는 것은 뜨거워지는 온도 변화를 열을 흡수하는 역반응을 통해서 온도 변화를 줄이려는 현상 때문인 거죠. 그럼 이번에는 주사기 피스톤을 누르고 뗄 때를 생각해 볼까요? 주사기 피스톤을 누르면 색깔이 진해졌다가 다시 연해져요. 피스톤을 누르면 이산화질소가 조금 더 작은 공간에 모이면서 이산화질소의 기체 농도가 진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색깔이 순간적으로 진해 보이게 되고요. 그런데 가만히 있을 때보다 압력이 커졌죠. 압력을 줄이기 위해서 기체 분자의 개수를 줄여야 돼요. 그래서 같은 개수의 원자지만 하나의 분자가 되는 사산화 이질소가 생성되도록 정반응이 일어나고 색이 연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압력이 커지려는 변화를 줄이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동영상에는 잘 나타나지 않았지만 눌렀던 피스톤을 다시 놔두면 압력이 상대적으로 작아지려고 하기 때문에 이를 줄이기 위해서 분자수를 늘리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분자가 두 개가 되는 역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어때요? 마치 살아있는 것 같지 않나요? 이상 이산화질소 그리고 사산화질소 화학평형 부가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